정부가 2030년부터 생활 폐기물 매립을 금지하면서 자치단체마다 대책 마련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특히 소각장 같은 폐기물 처리시설을 확충해야 하지만 주민 반발 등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이 때문에 폐기물을 인접한 시군이 함께 처리하는 광역화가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시와 평창군이 함께 쓰게 될 광역 폐기물 처리 시설입니다. 오는 9월 준공되면 하루 190톤의 폐기물을 처리합니다. 광역 시설인 만큼 전체 사업비 676억 원 가운데 70% 이상을 국비 등으로 충당했습니다.
또 시설 효율성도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하여튼 강원도 최초로 평창군과 우리 시와 사업한 이번 최적화 사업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폐기물 반입량에 따라 강릉시가 운영 비용의 85%, 평창군이 15%를 부담합니다. 결국 이런 시설은 설치 비용을 나누는 만큼 자치단체 예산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무엇보다 규모가 커서 효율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 현재 강원도 내 15개 소각시설의 톤당 처리 단가는 평균 19만 3천 원으로 전국 평균 14만 5천 원보다 비쌉니다. 규모가 작은 만큼 같은 양의 폐기물을 태우더라도 비용이 더 든다는 얘기입니다. 하루 300톤을 처리할 수 있는 경기도의 이 광역 처리시설은 인근 5개 시군이 함께 조성했습니다. 예산 절감은 물론 인근 주택의 난방료를 무료로 공급하고 수영장 같은 편의시설 확대 등을 통해 이른바 님비도 극복했습니다.
시설 설치비나 운영비 단가도 이제 많이 내려가게 되고 그 지역 주민에 대한 주민 지원 사업비도 굉장히 좀 키워서 좀 저희가 환경 친화적인 시설로 설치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지고.
전문가들은 시설 고장이나 배출량 급증 시기에 권역별로 폐기물을 분산 처리할 수 있도록 특별자치도 특례사항으로 제도화하는 방안도 추가로 검토돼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KBS 뉴스 정명구입니다.